이천이십사년 오월 십칠일 금요일 새벽 잠언. 전능자 하나님, 성령, 성자를 최고로 섬기고 사랑하며 그 말씀대로 그 보낸 자와 일체되어 따라 사는 것이 최고의 지혜며 지식이다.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행하신 지혜와 지식을 연구하고 깨닫고 보니 그 가짓수가 만물들의 수백만 종 숫자만큼이고 또 사람의 개성과 모양과 형상대로니 지구 세상 세어보니 팔십억 가지다. 하나님은 그 지혜와 지식의 가짓수가 무한하시다. 그 방법으로 해야만 이뤄지니 고로 하나님께 맡겨라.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도 자기 방법의 차원대로만 이해한다. 사물이나 역사나 모든 것을 축소 혹은 확대하여 깨닫는 것이 지혜며 지식이다. 이해 안 될 때나 한눈에 안 보일 때 축소하여 보고 너무 작은 것은 확대시켜보는 것이 지혜다. 지혜자는 때를 좇는다. 지혜자는 사람 보화를 얻는다. 지혜자는 하늘 하나님의 눈치를 본다. 지혜는 이것이다. 기록으로 저장한다. 감사합니다.